자, 기분 좋네요. 자, 일단 시작부터 기분이 좋아요. 비추섬에 딱 들어오자마자 집사가 맞이를 해줍니다. 몸가님 오셨습니까? 좋네요. 좋네. 자, 집사가 흑막이네, 그죠? <laughs> 이거 오류섬에서 개발자잖아요. 시작부터 이걸 뭘. 이 NPC가 등장했다는 거는 여기 있는 비추섬의 스토리는 외전격 스토리다라는 거를 우리는 알 수 있죠. 그 외전격 스토리에서 로스트아크는 메인 스토리를 조금씩 이제 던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내용이 좀 있나 봐요.
<laughs> 유저들은 이곳에 다녀간 적이 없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야, 뒤에 막 레바노스랑 벨가노스도 있고, 야. 우리가 함께한 5해의 소중한 기원, 영원히 잊지 말아야 할, 잊을 수 없는 당신이 만든 이야기. 그래서 실리안 아빠가 루테란이지? 너는 진짜,
실리안 아빠는 루테란이지. 실리안 아빠는 루테란이지. 박서림만을 위한 대사 컷.
아니 진짜 이거 너무 빡치는데. 와. 실리안 아빠는 여러분들 라이오넬입니다. 왜 그러냐면 실리안 아빠는 루테란이 될 수가 없어요. 루테란 500년 전에 그 사람인데 왜 실리안 아빠가 루테란이 될 수 있겠어요? 500년, 500살짜리 그게 500년이면 대가 대대손 몇 대가 이어진 거야. 아,
실리안 아빠는 라이오넬, 실리안 엄마는 스텔라.
스텔라가 아니라 아리스텔라라고 해야죠. 아니 이거 너무 킹받는 NPC인데 이거 얼굴 못 보냐? 왜 셀피 모드 안 되냐? 아니 판타지 세계관이 아니라 이게 그 세계관 스토리에 박혀있다고요. 그 루테란은 500년 전 사람이고 그게 걔가 노후를 보내서 이제 수명 다해서 죽었는데 어떻게 그게 500년 사이에 이어지냐고요. 아빠라고 하면 안 되고 조상님이라고 해야죠. 실리안 조상 루테란. 아니 이거 실리안 아빠 라이오넬이라는 게 이제 지금 지엔섬의 스크립트로 명백하게 있는데 실리안 아빠 루테란 이제 그만해도 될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모모월모모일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저는 이게.
루테란 아빠는 루페온인가요? 실리안 아빠는 루테란이고 카단 아빠는 카멜, 삼촌은 카마인.
앞 글자가 같다고 해서 성이 같은 개념이 아크라시아 세계관에는 통하지 않는 것 같은 거니까 그거는 명백하게 다른 그겁니다. 그러면 루테란과 루페온 뭐 이런 거 다 상관은 없고요. 뭐 이제 면밀하게 보면 스토리상으로는 깊게 연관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그런 걸로 판단을 할 때가 아니에요.
아르데타인 가서 패자의 검 안에 냉동 보존이라도 해뒀나 보죠.
아니 정자은행이 왜 있냐고 여기에.
이분 오피셜로 방금 아빠 나왔는데 왜 자꾸 실리안 아빠가 리오넬이라고 하시나요? 어?
아니 오피셜이 아니잖아. 이거 장난치려고 해놓은 거잖아. 이 스크립트가 여기 나온다고 해서 이 말이 오피셜이라는 게 아니야. 그리고 리오넬이 아니라 라이오넬입니다. 라이오넬. 리오넬은 리오넬 메시잖아. 진짜. 아 진짜 개빡치네. 오늘 방송 끝나고 유튜브 댓글 가보면 또 실리안 아빠 루테란 쓰져 졸래 쓰져 있겠네 이거. 아니 진짜 제가 하도 답답해가지고 최근에 영상을 하나 올렸었어요. 뭘 올렸느냐면 에스더 루테란의 계보, 그러니까 스토리를 올렸어. 에스더 루테란이 어떤 인간인가 뭐 그런 거. 자, 여기 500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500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루테란의 후손 라이오넬 왕과 왕비 아리스텔라의 사이에서 태어난 왕자 실리안, 이런 것까지 넣어놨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는 즐기기 시작했어. 실리안 아빠는 대단하네요. 자, 웃긴 거는 이거에 긁히는 게 나뿐만이 아니야. 많은 스토리충들이 개빡쳤어요. 조상입니다. 500년 전 조상입니다. 실리안 아빠는 슈에리트한테 죽었는데요. 실리안 아빠가 루테란이고 루테란 아빠가 루페온입니다.
실리안 아빠가 루페온 인가요? 궁금하네요. 대답해 주실 수 있나요? 실리안 아빠가 루페온인가요? <laughs> 아빠는 루테란인가요? 루테란이 맞다면 당근을 흔들어줘요. 아닌가 루페온인가? 뭘 할 수 있는데, 내가 이렇게 말한다고 한들 뭘 할 수 있느냐 말이야.
실리안 아빠는 라이오넬 메시라던데요. 바운투르 아빠 갈라투르? 그래서 여기 인게임에서 NPC가 이제 그 말을 하네? 게임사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한 멘트가 아니죠. 이거는 진짜 이벤트성이죠. 수많은 스토리충들을 열받게 하는 발작 버튼이죠. 아니 기사 세베루스 음유시인 다리아.
이거는 또 아는 사람만 아는 스토리죠. 밥 먹는 식당 7시 구석에 뭔 봉투 쓰고 있는 놈이 있다. 바루트, 연애란 참으로 쉽지 않은 것이지. 갑자기 무슨 말씀이십니까? 바루트는 얼굴이 못생겨가지고 사제의 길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페데리코를 보면서 <laughs> 쟤 사제 왜 했지? 라는 생각을 했던, 그죠? 어?
밥 먹는 식당 7시 구석에 가면 뭔 봉투 쓰고 있는 놈 있어요.
밥 먹는 식당 7시에 웬 봉투 쓰고 있는 놈이면은 탄미가 아말론이 여기 왔다는 건데? 잠깐만, 여기 있네. 와, 미친. 탄미가 아말론이 여기 와있네요. 와, 이거 볼 때마다 빡치는데 이거 어떡하지? 아, 이쪽은 들어오면 안 되겠다. 이제 볼 거 다 봤으니까. 아, 진짜. 아, 실리안 아빠 라이오넬이라 입니다. 예. 처음 들었던 사실일 수도 있으니까, 그지? 그러니까 친절하게 말씀을 드려야죠. 여기가 창고였죠? 창고 가보자. 트리시온에서 기다리겠다. 머리가 이렇게 형성돼 있었나? 프로켈. 오, 멋진 뿔이군요. 어디서 파는 걸까요? 누구나 아무나 손에 넣을 수 있는 게 아니다. 아브렐슈드가 여기 왜 있어? 아, 이제 뿔을 벗은 모델링이구나. 아, 이제 그래서 여기 들어와 있구나. 기원의 섬 초도 여기 있네요. 한 구석에 기원의 섬 오래 쉬어갑니다 라고 적혀있다. 아, 기원의 섬 이번에 안 나오네. 그럼 업적은 그럼 내년에 할 수 있다는 거야? 아이, 다시! 아! 아니, 뭔데 이거? 아니, 다음 장이 윙크야? 아, 진짜. 아까 이 밑에 큐브 있었는데 여기는 못 내려가나? 여기 빛의 눈이 있죠? 아래는 제 큐브가 있죠? 치사하게 저기는 못 내려가게 해놓고 말이야. 저기 들어올 때 그 마네킹 보면은 오류섬에서 우리랑 대화했던 마네킹입니다. 소금거인이다. 오르골을 하셨던 분들이라면은 뭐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